아, 들어갈게요.
고고혓.
주- 바로 들어감.
오케이. 잠깐 붕뿌만 뿌리고. 오케이, 고고혓.
보고요.
됐다.
아, 콜렉터 진짜 쌀먹하겠다 이거.
어,
탈국 되길다.
외조가 되나? 오, 쫄았다. 오, 렉이 걸리긴 하네.
어? 아, 이것도 걸렸는데 렉이다. 까비. 아까 그 현상임 이거. 그 오리진 현상.
아하.
이렇게 돼요. 걸렸는데 너무 늦게 걸면 이렇게 돼요. 왜 안 움직여? 파티에 제로가 있나?
잘 걸었습니다.
어, 어디가, 어디가?
텔, 텔 안 켜놓.
장전.
엠비?
사용 좋은데요.
아,
오.
개빨리 켜가지고 불이 나게 육 점 하고 돈, 돈 나옴? 야, 우리 연보라임 풀 수 있어. 우리 연보라야. 오케이.
나이스.
오 초.
왜 자꾸 오른쪽으로 슬금슬금 가지, 이 자식.
오른쪽에 꿀 발라놨나?
또 돌았어요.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고, 렛츠고, 렛츠고.
네, 가시죠.
아, 이거 근데 bind 저항?
어, bind 저항.
됐다. 고고고고고고.
네, 다시 걸었어요.
걸렸어, 걸렸어. 나이스.
오비.
이거 여기서 그냥 오른쪽 바라만 보고 있어도 이거 자동으로 맞아요.
네.
생각하면서 이거 아래 오리진 하면 되고.
네.
나이스. 막을게요.
아,
아, 이 건방지게 페프 있는데 오비를 막았네. 쏘리.
와. 아, 일 패는 제 전공 아니에요. 귀찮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일 패 제가, 제가 해보. <laughs> 오케이.
이 패 전공.
아이고, 막았다. 아이고, 막았다.
아, 이거 막을까요, 이거? 보여줘야 되나, 이거?
아, 이거.
보여주나?
아, 풀렸네.
사슬, 사슬지옥 족보그임, 이거.
아,
아, 이거 진짜 김창섭 미래라.
이게 풀리네.
중국 딜 let's go.
렛츠고.
장전, 장전, 장전.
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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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빡세게.
오른쪽 가서 왼쪽 바라봐야겠다.
아까 오비 했던 것처럼 풀어봅시다. 엠비도. 아, 이거, 아, 족보 짤.
가운데.
보내기야.
우와!
와, 원래 이렇게 바로 나왔나?
이거 저 드론 청개구리 메타 갈게요. 엠비 열심히
네.
오케이.
해주세요. 나온 거 조심하고.
준비 조심.
오케이.
저온.
온?
극딜?
갈게요.
오케이.
네.
보고 혓.
어?
이거 무적 켜야 돼.
이걸 맞아버렸네.
이거 오리진 저항! 오리진 저항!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풀렸어, 풀렸어, 풀렸어요.
오!
완벽하게 됐다.
저항 보고 해야 돼?
오케이.
원인, 원인.
오케이. 어, 그리고 연박까지. 다음 거 준비.
왼비, 왼비.
아, bind 신경 안 쓰는 파티 갔다가 지금 그거 됐음. 신경 쓸 게 하나 늘었어.
나온다! 그러니까 bind 안 걸어. 이열님도 처음에 와가지고 bind 못 걸으셨습니다.
아,
아, 누를 생각도 안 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laughs> 계속 처음에 한, 한 두 번, 세 번 계속 안 걸려가지고.
아, 저기 편안한 파티가 아, 무섭다, 무서워.
와.
아, 깝이네. 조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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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아, 오, 아, 오, 잠깐만.
크로스.
와, 씨, 이걸 살아.
오케이. 드론도 풀었어, 드론도 풀었어.
비숍 아니었으면 죽을 뻔했다.
바닥에 안 깔려있다.
왼비도 풀렸고.
하지만 힐이 들어와 버리죠?
어, 장, 장전, 장전.
이거거든. 오케이, 장전. 맞췄어, 이거거든.
나이스.
네, 저 이 번.
발이 빠르잖아. 어.
이걸 맞춰?
나이스.
저, 저 오리진 이십, 오리진 이십 초.
한 번 해줘. 한 번 해줄 사람.
오케이.
한 번.
어우, 씨, 뭐야, 이거.
전 돌아요.
아, 한 번 할게요.
이때 가나요?
갑니다.
네.
보고 혓. 이거 할게요. 한 번 해주면 돼.
네, 끝, 끝, 끝.
나이스. 중속 타고 넘어가도 널널함.
장전.
바로 맞춰버리기.
그러니까.
한 번 해줄 사람.
저요?
콜 좋습니다. 이 번 할게요. 오. 자, 칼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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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로스.
가운데. 어, 아까부터 칼로스에 기가 막히게 주네.
계속, 계속 준대? 삼 번 할게요.
삼 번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삼 번 고고, 고고 해.
오.
조심하고, 레이저 조심하고. 으아!
중격할게요.
네, 향, 향 해야 되겠다.
한,
풀려버리고. 굿. 어센트를 박는 게 좋긴 했겠다, 그죠? 이거 아끼고.
하나 정도?
네. 하나씩, 씩 정도.
브레스, 브레스.
브레스.
네.
찍기.
찍기.
천오백 조 나오네.
어, 전분제 해야지.
아, 전부 낮았구나.
부패 전분 고고엿?
퍼센트 박을 거죠, 그냥. 여기. 어떻게 할래요?
이거 이 다시 일 그냥 일 급도 하고 이 다시 이에서 박을래요?
오케이.
찍기.
우리 뭔가 딜이 중급도 하고 와서 뭔가 여기 딜 극딜 해야 될 피 같거든? 어센트도 모자랄 것 같은데?
오케이.
돌았어요.
그럼, 고고고.
확인함.
네, 굿.
바로 오케이. 좋아요.
워닝.
아, 손 뜯었다. 상급 잘 된다. 찍!
찍기.
이 층.
찍기.
찍기.
나이스. 이 층.
우.
브레스.
양양 조심하고. 장전, 장전.
찍기, 찍기, 찍기.
일 층, 일 층으로, 일 층으로. 오비. 또 오비. 어? 어? 이걸 맞아? 방금 양양 타이밍 기가 막혔다. 찍 조심, 찍 조심. 찍.
찍.
일 층.
일 층.
일 층.
저 오 초 정도 남았음.
네.
스님의 커도.
네, 저 가시면 돼요.
굿. 내려오면 갈까요?
네.
볼게요, 볼게요.
내려오면 갈까요?
저,
오케이, 고고 위로, 위로 고고,
아, 이 층으로, 이 층으로.
위로, 네, 이 층.
위로 고고요.
bind 제가 해드릴게요.
네. 나이스. 장전 고고협.
오케이.
찍.
찍기.
이 층. 왼비.
엠비.
왼비.
이 층 그대로.
테스트.
찍 조심. 둠치, 둠치꼬리지, 지금.
찍기.
찍기.
찍.
풀림.
나이스.
이 번.
이 번. 일 번 좀. 나이스. 그대로 들어갔다. 삼 번 할 사람.
저요.
나이스.
어, 하셨네.
찍기.
찍.
이중.
오, 굿.
워닝.
다음 거, 다음 거. 왼비.
왼비.
왼비, 왼비.
왼비, 왼비 올 보고.
저 오리진 이십 초. 저 십팔 분 삼십 초에 가요. 브레스.
브레스
브레스.
오케이. 왼비? 조심, 왼비 조심. 몇 초?
렛츠 고.
삼십 초? 갑니다. 한번 봤으니까 갑니다. 걸었고. 무적 피세요. 왼비 옵니다. 무적 피세요. 바로 청개구리 메타.
어, 잘, 다 풀었어.
봐봐. 어차피 쓰면 안 된다 했지 내가. 이거거든.
나이스.
우리가 어느 정도인지 알고 있다.
잘 먹네.
어, 무조건 딜 부족이다.
아래.
아래. <laughs>
오른쪽이.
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각은 근데 되게 이쁘다. 딱 중급각이고.
진짜.
야무지긴 한.
칼칼 꼴찌갈 때 생각나네.
죽여버려.
워닝.
원. 찍기.
왼비.
왼쪽. 왼비.
왼비 왼비 올.
번개 조심하고, 번개.
브레스.
번개 아프다. 왼비 나와요, 이제. 예?
찍기.
지.
찍기.
이 층 그대로.
이 층.
왼비 조심하고.
이 층 파운틴.
일 층.
이 층.
온.
오케이, 왼비 꺼졌고.
오 초, 오 초, 오 초.
네, 바로 갈게요.
오 초 확인, 오 초 확인.
어, 오 초요? 어, 다행이다. 방이 저항이었어.
오케이, 오케이. bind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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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휴.
지금 갈까?
갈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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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렛츠 고.
오면 갈게요.
걸어버려? 나이스. 하면서 장전 한번 해주고.
찍기.
레이저 조심하고. 이거 하고 레이저. 아프다. 어, 아, 나 무적 눌렀네.
오른쪽.
근데 기가 막히게 전탄이 와버렸네.
오비.
왼비 먼저 풀고.
브레스.
층 브레스.
오케이. 왼비 풀고 오비.
이 층 파운틴.
지금 풀렸어요.
찍기.
오케이, 오비 갑시다. 오비 갑시다. 중극딜
오비 막음.
나이스. 이거거든. 오비 삭제, 패스트 푸드.
다음 찍기. 다음 찍기.
아야. 한 번 더 막음.
찍기.
찍기.
찍기 조심하시고. 삼 층인 것 같아, 삼 층인 것 같아.
삼 층 오른쪽, 삼 층 오른쪽.
오케이. 이 층 가운데, 이 층 가운데. 자리 좋아, 자리 좋아. 나머지 오비 싸주세요. 저 깨구리 메타 드론 갑니다.
이 층 브레스.
브레스, 이 층 브레스.
브레스 빠졌고.
오케이. 오, 아이고.
다음 찍기예요.
오, 아파.
십 초.
찍기.
찍기.
찍.
삼 층으로, 삼 층으로, 삼 층으로, 삼 층으로.
삼 층.
아직 안 돌았어, 이거 근데.
저 온.
더 온.
저도 온.
저항도 이거 선오리 지나면 안 돼. 선오리 지나면 하면 안 돼, 이거. 갈래?
고고고. 바로.
고고, 오케이. 바이. 맛있다. 다음 워닝 준비해야 되고.
어센트 탈 거죠, 이거. 브레스.
브레스.
일단 드론 풀렸고.
찍기.
오, 찍기. 일 층.
해야 되나, 근데 이거?
고고.
이거 어센트로 여기도 안 넘어갈 것 같은데, 뭔가?
무조건 써야 될 것 같지 않아요? 대표님 이거?
네, 쓸까요?
어, 그럴 듯.
아니, 아니 쓰지 말고 어차피 극딜 써야 될 것 같은데?
찍기 찍기.
네. 극딜 써야 될 듯.
어, 이거 어센트도 쓰지 말아보죠 일단은.
그냥 그럼 무적기용으로 쓸까요 그냥? 이 사나 이 다시 삼 때?
뭐 그러시죠?
이 다시 사에서 쓰죠. 이거 평딜이 그 부족하니까. 이 다시 사는.
삼에는 무조건 들어가야 하긴 할 듯. 여기서도 근데 뭐 몇 개 껴넣는 식은 괜찮을 것 같은데.
찍기.
나이스.
잡고.
저 이따 해도 한 번만.
네.
원인 원인.
삼십 초 해도.
오케이 오케이.
연기.
연기. 집중해서 쏘면은 빨리 풀면 이득이야.
칼로스.
오케이. 연기 나와요.
네.
어? 아 키보드가 씹혔다.
아깝다.
뭐라?
돌았거든요?
다음 위치에서 그냥 지금 으아 으아 가자.
오고. 네, 바로 가죠. 아, 이게 죽어.
걸었고.
풀렸어요?
네. 이거 중국 아껴가는 이거 어센트 박읍시다 이거.
오케이.
하나 쓸게요.
네. 부족하다 싶으면 박읍시다 그냥. 그게 맞는 것 같다. 저도 하나 썼습니다.
네.
네, 넘어가요.
오른쪽 위.
오른 위.
네.
오른쪽. 왼쪽 위.
또 중국 야무져지고.
파란불.
나이스. 빡중국. 아, 까비. 멈췄네.
원인.
빠르구나. 이거 드론 제가 보고, 예, 드론 제가 보고 쏠 테니까.
삼 번 쏠게요.
찍기 찍기 일 층.
네.
브레스, 브레스 조심. 브레스.
오케이. 콜 좋다. 이 층? 어, 어, good.
삼 번 쏠게요.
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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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저 이 번.
오 초. 찍기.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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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오 초, 오 초.
저 이거 삼 번 할게요, 이거. 한 번밖에 안 되나.
네.
나도 한 오 초 정도?
가능. 지금 가능.
저도 가능.
네.
지금 걸어줄 수 있을까? 지금 갈까?
오.
네, 갈게요.
나이스.
오리진 됐어. 그리고 준비 다음 거.
왼비.
풀릴 때 패턴 조심하고.
이게
왼비 조심하세요. 왼비 나오는 거.
찍기.
왼비
일 층. 일 층 브레스.
풀렸다.
풀렸어요.
오케이.
우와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데카 많음.
데카 많아? 찍 조심.
찍기.
이 층이야. 일 층으로. 나이스. 다음 거 준비하시고.
네.
다음 거 준비하면 되고. 적당히 어센트 여기 좀 넣어야겠다.
브레스.
삼 번 썼어.
다음 찍기.
오케이.
찍기.
일 층, 일 층, 일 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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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 이거 맞았네.
번개, 번개.
번개 조심.
왼쪽.
으악!
오비.
오비. 오비 먼저.
돌았어요.
오케이. 이거 막으면서 때리면 되겠다.
찍기.
찍기, 찍기.
걸어주실래요? 여기서?
오케이.
무적으로 막았어. 무적 막았음.
오, 오. 제가 막을게요, 이거.
오케이. 어, 아, 이거 bind 했어, bind 했어, bind 했어.
아, 뭐야. 이거 바인드를.
했어, 했어, 했어. 재료, 재료 위주로 깜빡함.
삼 간이에요.
네.
이거 오비를 빨리 풀면 돼.
네, 근데 저 오비 계속 막기가 이제, 이제
오비 풀렸어요, 풀렸어요.
나이스.
풀림. 오케이.
드론 쏠게요. 아, 아 이거 세 명 다 저거 하죠? 네, 나 혼자 드론 할게 그냥. 그게 맞, 그게 맞겠다.
녹지 풀렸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 풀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찍기, 찍기.
찍기, 찍기. 삼 층 왼쪽, 삼 층 왼쪽.
이상하게.
아, 삼 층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삼 호 그대로.
이거 내려오면은 중극하면 되겠다.
오케이.
빨리 와라 이 새끼야. 찍기 타이밍, 찍기 타이밍.
네. 찍기.
네. 저 칠 분 오 초에 가능. 칠 분 오 초.
나머지 다 그냥 밑에 해줘요, 이거.
네.
나이스.
찍기, 찍기.
백.
예.
이 층으로, 이 층으로.
한번 쓸게요.
네.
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ascent 한 번 더 맞고.
브레스.
브레스.
이거 한 번 더 내려오면은 그때 가도 될까요?
네. 찍기.
기다려. 올라갔구나. 기다려, 기다려.
지금 될 듯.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가라, 가라, 가라.
오, 렛츠고. 한 번.
오케이. 걸었어. 어, 아, 잘못 걸었다. 이거 돌아오면 한 번 해야 돼.
오케이, 제가.
오케이.
어센 털게요. 하나.
네! Ascent 해주면 좋아요, 이거.
하나 털었고.
저는, 저는, 저는 이미 이 다시 삼에 다 털었습니다.
오케이.
Ascent go go, ascent go go 샷.
잘
됐다. 이거 오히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둘.
가속 들어가면
왼쪽.
맨 위.
오히려 좋아. 아래.
아래.
날라와요?
오른쪽.
막았어, 막았어.
와, 지금 무적기 두 개 썼어.
와.
어, 기모띠. 대탑수는 없으니까 나, 이거 내가 해야겠다.
제가 막음, 제가 막음.
오케이, good, good. Nice.
어, 다음 거 못 막음.
오케이. 제가 막음.
나이스. 찍기.
끼끼.
풀렸음. 요롱롱.
나이스.
가운데 일단 깔아놨어요. 이거 브레스 조심해요, breath.
네.
Breath.
브레스.
공격 패턴 없음 지금.
오케이. 가운데, 가운데.
오.
와, 치사하게.
오렌비, 오렌비.
왼비.
박스에 풀어보자고.
찍기.
돌았어요.
이 층으로. 아직, 아직, 저 아직이에요.
네.
오, 이게 죽네.
다음 위치에서 가면 될 것 같긴 한데? 안 되나?
네, 갈게요.
나이스.
렛츠고. 와, 브레스 칠번.
개nice다.
나이스.
무적해야 돼?
왼비 조심.
오리진! 이거거든.
휴, 프레이 받으려고 위에서 내려왔어요. 리베가 위에서 켜져서.
나이스, 나이스.
<laughs>
일단 왼비부터 풀고 생각.
오케이. 와, 씨.
네.
왼비부터 풀고 생각.
퍼센트. 이때를 위해.
어, 아, 풀렸다, 풀렸다. 오로비, 오로비, 오로비. Brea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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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th.
브레스, 브레스.
아, 안 되겠다.
이거 데카 여유 있는 사람들 이거 그 빡딜로 빡딜로 갈게요.
오비 담당 일진 갑니다. 네. 저 오비 담당 일진 할게요. 이제.
오케이, 좋습니다. 저 그냥 이거 낙인 안 풀고 빡딜 할게요.
찍기, 찍기. 아이, 무적기가 안 터졌네.
오케이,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거 일 층 유도하면은 중극 타이밍.
오.
일 층 유도하면 중극 타이밍 좋다. 일 층 유도하면 좋아요.
왔어요.
아, 개꿀띠. 어, 아, 이게 좋네.
최대한 막아볼게요. 네, 브레스.
브레스.
너무 아니랬고.
찍기.
찍기. 일 층.
오, 뭐야. 아, 이게 지금.
막았어요.
오이 풀어야 돼. 나 됐다. 이제, 이제 왼비 가면 돼.
왼비.
왼비 가면 돼.
완비, 완비.
왼비 가면 돼.
혹시 실례가 안 되면 해도 한 번만.
어, 사십 초요.
네.
연비 조심.
뚱, 땅.
찍기.
찍기, 찍기.
이 층, 이 층.
이 층.
어, 아, 뭐야 저거는.
왼비 조심.
연비 조심.
오케이.
돌았어요. 일 층 브레스.
브레스. 이거 가운데 깔았고 저도 돌기남. 갈까?
네, 갈게요.
오케이. 이거 무적해야 돼. 이거 바로 나와요. 자, 십 초 낙인. 기억하세요. 십 초 낙인.
이 스택 딜.
풀렸고.
너무 길고. 저 오리진 사십오 초니까 그, 그거 콜 해줌.
네.
원이.
이거
찍기. 저 그냥 딜 하다 죽을게요, 저는.
좋은 생각.
오, 난 살아야겠다.
생존만 하면 돼. 생존만 하면 돼.
네.
가선만 쏘고 생존만 하면 돼.
프리드, 프리드.
해도 드렸어요.
오비 없음.
해도 드렸어요.
오비 없는 거임.
형들 조금 사려도 되거든요?
네. 어, 해도 맞네. 네, 좀 살릴게요.
네, 조금 사려도 되거든?
네, 브레스. 찍기, 찍기.
자, 위치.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네.
좋다. 이거 유도하면 중국 타이밍이야.
눈가 빠져, 눈가 빠졌고.
오케이, 좋아요.
일 층입니다.
네, 템포 점프.
네. 그래 들어왔다. 이거, 오케이.
왼쪽, 왼쪽.
제 말 맞춰서 안
브레스. 일 층 브레스.
됐어요?
겹치게 잘 보자.
네.
말, 어.
딜하다 죽었다.
저 삼.
장렬하게 죽었다.
으아, 센터로 살았다.
찍기, 찍기.
이거 이낙인의 상태로 극딜 들어갈 수 있거든요?
오케이.
어, 아우, 쏘리. 한번 삼아졌었나? 근데 이거 극딜하면 끝나겠다.
찍기, 찍기.
어. 막 극하면 끝, 끝이야.
나이스. 이거 일 번 쓸게.
어 썼어요.
어, 아, 그 나이스 나이스 플랫. 게이드.
브레스 조, 브레스 조심.
돌았나요 혹시?
네.
네, 그렇습니다.
바로 가버려. 그러면 그냥 바로 가버려.
렛츠고 마크 렛츠고.
죽여버려.
막으면 리레지.
bind까지.
아, 리베 이백.
어.
나이스.
우.
어, 뭐야?
이거 끝나면서 낙인 받았다.
응? 에, 날, 널널한데, 이거.
그래, 이거거든. 어센트 좋았다 분배. 이 다시 일 쓰지 말라 했지.
어센트 삼 점 오 퍼센트.
<laughs> 우리 그 정도 아니거든.
<laughs>
밑에 사, 은근슬쩍 스리슬쩍 탑순 방송 들어가 볼까?
퍼센트 점유율은 뭐
가볼까요?
어 삼 점 삼 퍼센트 밖에 안 나오네요. 퍼센트.
어센트, 아, 어센트 점유율이 만렙인가요 지금?
아쉬운데. 저 이십칠 이요.